내 채널에 구독하라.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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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잠깐만, 누구야, 누구야? 나 목소리 기억해. 목소리 기억해.
메인님 메인님 메인님. 아 메인, 아 진짜 메인.
뭐야, 왜 이래?
아, 잠깐만, 시시미님 찐이야? 찐이야, 찐? 저거?
아 메인 메인 메인.
잠깐만, 한번 해볼래요?
하면 안 되죠?
오.
네, 할래요?
오케이, 한번 믿어봐, 믿어봐. 모이라 믿어봐, 믿어봐, 믿어봐.
1거점만 쓸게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와, 믿어줬어.
양심 똑바로 먹었네.
어!
아, 야, 바꿔 빨리.
어! 나 1거점밖에 못 쓰는데.
아, 힐
야, 진짜.
에이, 이거 사.
내가 필이었는데.
아, 이거 진짜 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체크 하나 해야 돼.
1거점만 한다 했으니까 약속을 지키자.
원챔인 것 같으니까 그냥 해야
<laughs> 1거점만 한다 했으니까 약속을 지키자. <laughs> 아니요, 허락 받아야 돼요. 안 그러면 원챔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지켜줬으니까 약속을 지킵시다.
야, 레킹 메인
어쨌어.
아우 씨.
겐지 피해.
아니, 모이라 했으면 잡았는데, 그죠? 내가 에임이 안 좋아서 이거 모이라였으면 진짜 잡았다. 안 죽었지 모이라 했으면. 저거 딱 들어오는 거 보고 소멸 탁 쓴 다음에 도망가가지고 웅웅거리면 이제 쟤 죽는다.
이거 지뢰봐요.
나 가자. 잠깐만, 너무 다 죽냐? 비워, 비워봐.
어, 네! 오! 아! 1거점만.
그 오른손에 흥현형 봉인 해제하라고.
최후의 검사 강민규님 그분 아니?
모이라 하세요. 모이라.
모이라 하세요, 모이라 하세요.
네, 하세요. 그럼 나 이거
모이라 원탑인데.
너무 착한 분들이야.
당연히.
<laughs> 감동적이야, 어떡해. 이런 분들 이겨주고 싶은데 어떻게든지 좀 이기고 싶은데. 이번에 한번 그냥 쭉 밀고 가는 거지. 아, 나이스! 땄다.
나이스, 위도 없다. 들어와줘, 들어와줘. 자라필, 자라필. 아파, 아파.
어? 왜 안 죽어? 아! 아니, 난 당연히 죽을 줄 알았는데 이게 너무 안 해놨더니만은 틱댐을 놓쳤어.
아픈데.
순간적으로 자비롭게 살려줘 버렸네.
백더블로 한번 노려봐. 백더블로 한번 노려봐.
도망가시죠.
아, 안돼! 이걸 채운다고?
아, 뭐야.
피지컬.
진짜 씨발.
아! 와, 진짜 저게 안 죽는다고? 야, 궁극기 버프 좀 해줘라 진짜.
아, 안 되겠다.
야, 디바다 뒤에. 아, 안돼.
아, 이제 슬슬 누가 한 명 안아 죽을 준비가 됐어.
오, 뭐야? 뭐야, 모이라 다 잡았는데?
난 강하다.
모이라 화이팅!
한 줄만 가면 못 갔어.
아, 팀원들 너무 착해.
1벤
나 이것 좀만 쓰기로 했는데.
야, 한 줄 여기 사.
나이스. 와, 호그 너무 잘 끈다.
나이스. 씹혔다, 쟤.
아, 나 녹았어. 아, 나이스.
야, 나이스.
야, 역시, 야, 쓰레기도 장인이 하면 다르다, 이건가?
불탄당! <laughs> 쓰레기.
인정.
다르네.
쓰레기래. 루시우가 있어야 될까?
우리 변수 캐릭이 많아가지고.
헐크인가?
변수 캐릭이라뇨. 바꾼 거지.
어, 감사합니다.
야, 거점, 근데, 아니다.
라인을 끌고 야, 라인 끌고 와가지고.
막았어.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딸피야.
야, 맥크리피, 맥크리피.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 뒤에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야,
오! 오! 오!
야, 신님이 살려요, 신님이.
와, 뭐야!
아, 야, 잡았. 아까.
뒤에 자리야가 너무 뜨거웠다.
아, 4분 막자, 4분 막자.
결국 답은
디비전 하는
어, 결국에 인정이야.
33이다.
디바 잘하는 거 이거.
<laughs> 결국엔 답은 33이다.
안 뚫리면 우리 딱 걸리기 맨날 하다.
모이라 잠깐 팀원들은 해도 된다고 하는데 이미 공수교대 때 한 걸로도 충분히 시켜준 걸로도 얼마나 고마운 팀원들입니까?
모르겠어. 몰라.
그죠? 와, 서열 정리.
야, 약간 뛴다, 저기. 야, 밀고 들어가자, 밀고 들어가자. 야, 루시 갈렸어. 야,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오!
야, 우리 됐어. 아니야, 아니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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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주, 호주, 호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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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야, 시심이 카드. 아, 망했다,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됐다.
야, 앞에 붙어야 돼, 이거.
아, 나 망치 튕겼어.
나이스. 야, 자리 때려봐, 자리 존나 때려. 야, 라인 때려봐, 라인 때려봐, 라인 때려봐.
브리, 뒤에 브리, 뒤에 브리.
야, 뒤에 브리래, 뒤에 브리래. 야, 브리 봐, 브리 봐, 브리.
우리 못 때려줘. 아.
야, 봐봐.
안돼! 안돼!
이거.
너무 아쉽다. 이겨주고 싶은데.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